영상으로 배우는 영화 이야기. 첫 번째, 영화와 애니메이션의 원리. 안녕하세요. 마스티비를 시청하고 있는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어, 선생님은 임현진 영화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영화나 애니메이션 좋아하세요? 음, 저는 어, 어벤져스나 인어공주, 하울 캐릭터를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도 마음속에 좋아하는 영화 한 편씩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오늘은 그 영화가 어떻게 해서 움직이는 영상이 됐는지 그 과학적 원리를 설명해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잘 보면서 어, 안내하는 대로 실습도 같이 해보면 훨씬 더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자, 두 번에 걸쳐서 영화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여행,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영화와 애니메이션의 원리는 착시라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자, 착시라는 거는 눈의 착각이죠. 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아마 인터넷이나 아니면 미술 시간에 착시라는 말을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자, 선생님의 착, 착시의 예를 들어줄게요. 자, 첫 번째 화살표와 밑에 화살표 방향이 반대로 돼 있죠. 이 두 개의 길이가 어떻게 보여요? 어떤 게 더 길고 짧을까요? 자, 여러분 위에 있는 게 더 짧게 보이죠? 어, 그렇지만 잘 실제로 길이를 재보면은 여기 있는 이 선이 위에하고 아래하고 동일한 길이에요. 자, 이 화살표 방향에 따라서 어떤 거는 짧게 보이고 어떤 거는 더 길게 보이는 거죠. 자, 이것도 우리 눈의 착각이겠죠. 자, 두 번째. 자, 이거 가만히 보세요. 자, 어떻게 보이나요? 아, 막 무늬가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아, 어지럽지 않아요? 아, 선생님 너무 어지러운데? 자, 여러분 보고 있으니까 너무 어지럽죠? 막 움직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사실은 고정된 사진이에요. 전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눈의 착각 때문에 이 그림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자, 우리 눈은 되게 우수한데, 음, 어, 우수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어떤 가끔 어떤 환경에 의하면 착각을 일으킬 때가 있어요. 선생님이 이제 영화하고 관련된 착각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심슨 가족의 심슨 아세요? 네, 선생님이 심슨 가족을 들고 왔어요. 심슨을. 자, 그런데 심슨의 색깔이 조금 이상하죠? 네, 심슨이 원래 노란색인데 무슨 파란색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화면에 눈을 고정시키시고 이 파란색 심슨 그리고 이마에 이렇게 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자, 이것을 주시해 주세요. 자, 선생님이 음악을 들려줄 테니까 음악을 들으면서 이 점 네 개를 또렷이 다른 데 절대 보지 말고 선생님이 자, 이제, 이제 그만 보세요 할 때까지 이 점 네 개를 봐주세요. 자, 그만. 이제는 어, 하얀 데를 다시 봐주세요. 네. 어, 막 눈 아프죠? 눈부시죠? <laughs> 자, 여러분들 심슨 얼굴이 보이나요? 네. 노란색 심슨이 보여야 되는데. 자, 안 보이는 사람은 다시 할까요? <laughs> 네, 우리가 아까 뚫어지게 파란색 심슨을 봤는데 지금 하얀 데를 다시 보니까 노란색 심슨이 보이죠? 아까 봤던 파란색, 보라색의 보색, 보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 그거는 자, 원래 이 하얀 바탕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아까 봤던 파란색 심슨의 어, 잔상, 어, 그 모습이 뭐 눈 속에 남아 있어서 이 하얀색에 있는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는 거죠. 자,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잔상효과라고 해요. 자, 잔상효과. 움직이는 피사체를 보았을 때 관객의 눈에는 영상이 실제로 머문 시간보다 오랫동안 머물고 있어서 움직이는 환각을 유발하도록 하는 현상. 말이 좀 어렵죠? 우리가 어떤 사물을 봤을 때 실제로 그 사물이 보이는 시각, 시각보다 십이분의 일 초에서 십팔분의 일 초 동안 그 사물이 더 많이 보인대요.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선생님이 초능력자예요. 선생님이 워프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 있다가 다른 쪽으로 뿅 하고 순간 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선생님이 카메라 뒤쪽으로 뿅 하고 사라졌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선생님이 이미 다른 쪽으로 사-, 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눈에는 선생님이 여기 있는 것처럼 십이분의 일 초 동안 선생님의 모습이 보인다는 거예요. 자, 십이분의 일 초라는 거는 일 초를 열두 개로 쪼갠 것 중에 하나니까 굉장히 짧은 순간이죠. 자, 우리가 인식을 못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 시간 동안 어떤 우리가 봤던 뭔가가 우리의 망막 안에 남아있는 거죠. 그게 바로 잔상이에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똑같은 소리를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면 와, 잔소리처럼 느껴지죠. 그게 쓸데없는 소리처럼 느껴지죠. 그것처럼 잔상이라는 거는 쓸데없는 상이 우리 눈에 남아있다는 거죠. 자, 이것도 앞에서 설명했었던 착시예요. 우리 눈의 착각 중에 하나예요. 자, 좀 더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자, 이 그림을 보면 고양이가 새장 속에 새를 보고 있죠. 자, 고양이들은 새, 물고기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도 어, 새를 보여주려고 새를 가지고 왔어요. 짜잔! 자, 이 새 어때요? 예뻐요? 음. 자, 선생님 남편이 그려줬어요. <laughs> 그림 잘 그렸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새를 밤에 그려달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멋지게 색칠까지 해줬어요. 자, 앞에는 새가 있고 뒤에는 새장이 있어요. 이 고양이가 바라보는 새장 속의 새처럼 선생님이 이 새장 안에 이 새를 가둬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새장 이 그림을 잘 보세요. 자, 새가 있다, 새장이 있다, 새가 있다, 새장이 있다. 자, 새, 새장, 새, 새장, 새장. 어, 자, 지금은 새하고 새장하고 따로따로 있는데 선생님이 아까 이렇게 막 돌렸을 때 새장 안에 새가 있는 게 보였죠? 자, 왜 그럴까요? 선생님이 앞에 잔상 효과라는 걸 설명을 했잖아요. 자, 우리가 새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 망막 안에 새가 있을 때, 자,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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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이렇게 돌리면 잔상들이 남죠. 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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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장. 이렇게 천천히 돌릴 때는 잔상이 사라지는 시간이 있어요. 잔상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그림 보이고 잔상 사라지고 그림 보이고 하는데 이렇게 빨리빨리 도, 돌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빨리빨리 보는 시간들이 있죠. 그래서 이 잔상들이 계속 겹쳐서 이 틈들이 없어져 보인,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새장 안에 새가 막 다 이 잔상들 때문에 다 같이 합쳐져 있는 것처럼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 선풍기, 우리 더우니까 선풍기 많이 틀죠. 선풍기 날개가 몇 개예요? 선풍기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보통 한 네 개 정도 있나? 네, 네 개 정도 있는데 선풍기가 멈춰 있을 때는 선풍기 날개가 이렇게 따로따로 네 개 있는 것처럼 보이죠? 어, 그런데 선풍기를 버튼을 딱 눌러서 선풍기가 돌아간다? 그럼 어떻게 보여요? 원으로 보이죠. 자, 이 바람개비도 개비도 마찬가지예요. 바람개비도 날개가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 바람이 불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서 뛰어간다 혹은 이렇게 분다. 그럼 바람개비가 돌아가면서 원으로 보이죠. 자, 아까 봤던 날개의 잔상들이 계속 이렇게 합쳐져서 쭉 이어져 보이는 현상. 이게 바로 잔상 효과죠. 자, 그런데 자, 이게 천천히 보일 때는 세 보이고 세 장 보이고 할 때는 이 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합쳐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했을 때 합쳐졌었잖아요. 자, 그러면은 잔상 효과가 잘 일어나서 이 그림들이 합쳐져서, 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죠? 네, 빠른 움직임이 필요하죠. 자, 여러 그림들을 빨리빨리 보여줬을 때 그 그림들이 쭉 이어져서 보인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영화와 애니메이션의 원리예요. 자, 선생님이 또 한 번 확실한 예를 보여드릴게요. 자, 영화와 애니메이션의 원리는 잔상효과와 빠른 움직임 때문이다. 자, 여기, 어, 여러분들 신데렐라 이야기 알아요? 음, 여러분들이 실사로 봤을까요? 자, 옛날 신데렐라 봤을까요, 여러분? 머리띠를 하고 있는 신데렐라 선생님 보여줄게요. 자, 여기 신데렐라가 있고 왕자가 있어요. 자, 왕자가 이 대 팔 가리마를 하고 있죠? 옛날 왕자라서 그래요. <laughs> 자, 맨 처음에 디즈니에서 나왔던 신데렐라와 왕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지금 왕자가 발을 이렇게 뻗고 좀 손이 조금 이상하죠? 자, 왕자가 왼쪽에 있고 신데렐라가 오른쪽에 있어요. 자, 좀 있으면 이 두 사람이 같이 춤을 추게 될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 신, 왕자, 신데렐라, 왕자, 신데렐라, 왕자, 신데렐라 점점 빨라진다. 둘이 같이 있죠? <laughs> 네, 다시 볼게요. 자, 왕자, 신데렐라, 왕자, 신데렐라. 자, 같이 있죠? 자, 왜 이래요? 여러분들 아까 선생님하고 공부했죠? 자, 잔상 효과 때문이다. 자, 아까 왕자가 보이, 왕자의 잔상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신데렐라 보이고 신데렐라의 잔상이 있는 상태에서 왕자 보이죠? 자, 이게 천천히 보여줄 때는 이 하얀색 공간, 틈들이 보이는데 빨리빨리 보여준다. 그럼 잔상들이 그 사이사이를 메꿔버려서 이 두 사람이 합쳐져 있는 것처럼 두 그림이 합쳐져서 둘이 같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자, 또 이번엔 선생님 말을 보여줄게요. 이렇게 말이 뛰는 사진을 이렇게 연속적으로 찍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는 말이 그냥 이렇게 혼자 이렇게 뛰어가는 단독 사진들의 모음이죠. 그런데 말이 뛰어가는 것처럼 보이게 할게요. 자, 원통으로 말 사진들을 연속으로 말이 달리는 사진들을 쭉 붙여놓고 이게 움직이게끔 통을 돌렸죠. 그러니까 말이 어떻게 됐어요? 말이 뛰기 시작했죠. 자, 말만 그러는 게 아니라 원숭이도 뛰어요. 자, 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말하고 원숭이가 어떻게 해서 달리고 뛰는지를 알게 됐어요. 자, 뭐 때문이다? 바로 잔상효과 때문이다. 자, 여러분들 원리를 이해를 했나요? 자, 이게 영화와 애니메이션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자, 이렇게 연속된 그림들을 그려서 그림이 빨리 움직이도록 한다. 그러면 이 그림들이 쭉 이어져서 움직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대신에 사진들을 막 찍어가지고 이 연속된 사진들을 쭉 이어져서 움직이게 보, 보이게 한다? 그러면 영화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에이치디로 다 바뀌어서 전자식으로 바뀌었지만 옛날에 영화는 필름이라는 걸로 찍었어요. 자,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어렸을 때 찍었던 카메라는 아마 이 필름 카메라였을 거예요. 이 카메라 안에다가 필름이라는 거를 넣어가지고 한 장씩 찰칵 찰칵 찍었어요. 그런데 영화를 찍는 필름도 이 사진 찍는 필름하고 똑같아요. 그 필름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 그런데 여기 이렇게 칸들이 나눠져 있죠. 자, 사진 카메라는 이 사진들이 한 장씩만 찍어, 찍혀요. 그러니까 셔터를 한 번 누를 때 한 번만 딱 찍히는 거죠. 근데 영화 카메라는 뭐가 다르냐? 자, 똑같은 필름을 쓰지만 영화는 일 초에 스물네 장의 사진이 찍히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자, 셔터 한 번을 누를 때 누르는 동안에 일 초에 스물네 장의 사진들이, 연속 사진들이 차차차차차차 찍히는 거죠. 네. 자, 여러분들 빨리 찍히니까 이 연속 동작들이 쭉 찍히겠죠. 자, 선생님이 이 볼펜을 들고 이렇게 해요. 자, 사진이라는 거는 이렇게 딱 들고 한 장을 찰칵 찍는 거지만 영화는 착착착착착착착착 이렇게 찍히는 거죠. 나중에 이렇게 볼펜을 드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자, 찍힐 때 그렇게 연속 사진을 찍었으면은, 어, 보여줄 때도 그 연속 사진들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마-, 보이, 보이겠죠. 그렇게 해주는 게 바로 영사기였어요. 자, 영사기에 이렇게 원 두 개가 보이죠? 여기에다가 필름을 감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시계가 돌아가는 게 톱니바퀴 두 개가 이렇게 맞물려서 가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필름을 여기다 걸어놓고 얘네들이 이렇게 돌아가게 만드는 장치거든요. 영사기라는 게 필름이 여기 감기고 여기 감기고 한쪽 바퀴가 돌아가면은 다른 바퀴가 맞물려서 돌아가면서 필름이 이 사이를 통과하는 거죠. 자, 이 사이를 통과하면은 여기가 빛을 쏴주잖아요. 그럼 필름에 비친, 비친 상에 그림자가 생겨요. 근데 이거를 자, 여기 있는 렌즈가 확대시켜줘요. 자, 확대시켜서 필름에 찍힌 상을 크게, 이 필름에 찍힌 아까 심슨이 보색으로 보인 것처럼 이 필름에 찍힌 상을 보색으로 반대편 스크린에 크게 보이도록 쏴주는 거죠. 그게 바로 영사기예요.
네, 여러분 설명이 어려웠어요? 음. <laughs> 네, 어쨌든 이 영화라는 거는 연속된 사진을 빨리 찍어서 그 다음에 그게 빨리빨리 움직이도록 만드는 장치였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지금은 거의 다 사라지긴 했는데 예전에 필름으로 찍었던 영화, 아, 네, 선생님이 연출했던 그 옛날 영화, 영화 카메라도 한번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 엄청나게 크죠? 자, 이 동그란 이 안에 필름 두 개가 들어있어요.
네, 여러분, 어, 영화와 애니메이션이 움직이는 원리 이제 잘 알았나요? 음, 조금은 어려웠나요? 음, 혹시 그렇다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이 착시와 움직임의 원리를 이용한 간단한 애니메이션 예시를 보-, 많이 보여줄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들을 보고 나면 아, 영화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라는 거를 완전히 이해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자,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시간을 기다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음, 보내고 있으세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 그러면 플립북 영상으로 만나요. 자, 여러분 안녕.